거짓 선지자를 삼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천 년 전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에 대해서 오늘날에 와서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너희가 거짓 선지자와 참 진리를 가르치는 자를 구분하는 것을 내가 기록하여 전하였음이니라. 거짓 선지자는 어떠한 자이더냐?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했음이니라. 거짓 선지자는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다가오나 그들이 가는 것이 무엇이 다르다 하였느냐? 그들은 나의 백성에게 노략질하는 그와 같은 것을 서슴없이 행하는 자들이 거짓 선지자라 내가 그리 하였으며 잘못된 자들이라 그리 내가 전하였음이니 이 의미를 깊이 새겨들여야 할 것이며 너희가 이 의미를 깊이 이해해야 할 것이니라. 이 대목의 뜻은 오늘의 종교 집단의 형태가 우리 부자의 이름을 팔아 너희의 모든 재물을 노략질하며 약탈하는 지금의 종교 집단이요 지도자의 그 형태로 이와 같이 이루어질 것을 내가 미리 예고하여 너희에게 그리 전하였음이니라. 오늘날 내가 심판의 시대에 와서 과연 어떠한 것이 사탄이요 양의 옷을 입은 거짓 선지자인가 사악한 자인가를 구분하기 위하여 성경에 미리 기록하여 전하였으니 그와 같은 행위를 하는 자는 거짓 선지자요 양의 탈을 쓴 사탄이요 그와 같이 재물을 거둬들이지 아니하며 노략, 노략질을 하지 아니하는 것은 나로부터 선택된 종교 지도자요 내 뜻에 따라 역사하는 자라는 것을 너희가 구분하도록 하려고 내가 여기서 깨우쳤음이니 성서에 기록한 것은 너희가 그와 같은 종교 지도자로 살지 말라는 교훈이요 또한 나의 피조물 만백성들에게는 그와 같은 종교 지도자를 따르지 말며 그 집단에 헌신하고 봉사하며 재물을 약탈당하지 말라 하여 내가 기록한 그 대목이니라. 너희는 아무것도 주는 것 없이 나의 백성에게 재물을 약탈하며 노략질하는 것이니라. 그저 보이지 않는 허공에 대고 구원을 받으며 천국에 가는 길이라 헛공약을 남발하며 나의 피조물 만백성에게 거둬들이는 그 재물의 수를 헤아릴 수 없으며 그 방법이요 그 가짓수를 헤아릴 수 없으니 너희가 얼마나 사악한 자들이냐. 바로 너희가 노략질하는 양의 옷을 입은 거짓 선지자요 사탄임이니 이제 모든 백성은 스스로 평가하여 너희가 갈 길을 가며 너희 자신을 돌이켜보며 행할 길을 바로 찾아 구원의 길에 오르도록 그리해야 할 것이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씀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의 종교 집단이요 지도자들에게 헌신하고 봉사하며 재물과 시간과 모두를 눈뜨고 약탈당하며 도둑을 맞으면서도 어찌하여 밤에 오는 인간 도둑만 대비하며 거기에만 대비하는 어리석은 삶을 사는 백성이 되어가고 있는가 라고 하나님께서는 물으시며, 재물과 시간만 도둑맞는 게 아니라 다시 태어나는 것, 거듭나는 것, 그리고 하늘에 오를 수 있는 그 모든 것까지도 다 눈을 뜨고 지금 도둑을 맞고 있으니 그 도둑들을 지금 단죄하지 아니하며 막지 아니하면 하늘에 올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육천팔백오십사 번째, 새로운 성경 육천팔백오십사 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